교육 연극이라고 하면 연극을 교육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연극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교육을 하기 위해 연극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교육에 굳이 연극을 활용하느냐? 우리가 연극을 이제 지도하기 위해서는 그 자신을 표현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낮춰야 되고, 인물과 상황을 이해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상당히 교육적이고 자신의 감성을 기를 수 있고 인문학적 소양을 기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 연극이 들어왔고, 연극 단원이 들어왔고, 성취 기준에 연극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연극 단원을 지도할 때에 교육 연극을 활용해서 운영을 했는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서에 나와 있는 운영 방안을 한번 참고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도서에는 공연을 목적으로 여러 가지 교과랑 연계를 해서 하는 계획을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공연을 목적으로 하게 되면 학생들을 수단으로 삼아서 어떤 비교육적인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방법으로 교과 간의 통합을 하되 분산해서 운영하는 방법으로 이 단원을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단원의 주제들 중에서 사회랑 도덕 교과 같은 경우에는 지구촌의 평화와 발전이라는 주제로 학생들이 다른 여러 가지 차별을 겪는 문제에 대해서 이해해보고 어려움을 해결해보고 갈등을 해결하는 그런 수업이 있어서 이런 수업을 할 때에 교육연극과 관련지어서 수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교육연극 활동을 할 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실 공간이 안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표현을 해도 아무도 나를 비웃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공간, 그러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친해지는 활동, 표현에 대한 부담을 낮추는 활동을 많이 해보려고 하고요. 시작! 두 개가 동시에 돌아갑니다.
잠깐만, 저거.
준비.
엄마 혼자 난리 치는
시작!
멀리도 보낼 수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랬구나. 내가 이걸 마스크 붙여줘. 그래. 마스크 붙여달라고? 오케이. ありがとう. 그럼 안녕. 안녕.
이번에 처음 만나가지고 어색했는데 말 걸었더니 그냥 잘 대답해서 고마워요.
야, 너희 둘이 사진 자료 수집한다며 아직 안 됐어?
나 휴대폰 없어서 사진 안 찍었는데.
저는 존댓말을 쓰는 걸 안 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저기 이거 다 포함이 돼. 너 오늘 3시까지 자료 안 해오면은 앞으로 우리한테 존댓말 쓰는 건 알겠지?
맞아, 김원아.
쓸게요.
미리 쓸게.
쓸게요.
아, 선생님 잠깐만요. 이 방법이 문제가.
수독. 경찰꽃이 피었습니다.
자, 코 불어보세요.
통과. 여기가 그 6학년 일반 교실이 맞나?
네.
나는 그 조선후기에서 온 양반이 이실세. 그 자네들이 나한테 궁금한 게 있다고 하던데 뭐 한번 물어보게.
그때 다른 사람이 놀릴 때 기분이 어땠나요?
없는가?
놀림 받았을 때 뭔가 처음에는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점점 갈수록 뭔가 그런 사람들을 피하고 두려워하는 느낌.
그래서 만든 애란 말이에요. 근데요. 얘가 이제 모든 것이 최고가 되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잘하잖아요. 뭐 어떤 걸 다 잘하니까
책상의 나뭇결도 골똘히 살펴보곤 했지. 동무옷 어깨 부분에 꿰맨 곳을 찾아내어 꼼꼼히 살피기도 하고 말이야.
실수하기 전에 자신을 숨겨야만 했어.
만약 텅 빈 교실에서 떨어지게 된다면 홀로 남은 나 자신 누가 알기는 할까? 동현이는 뭐 하고 있습니까?
혼자 가위바위보요.
용준이는 뭐 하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본인은 뭐 하고 있습니까?
진격 까불고 점토 만들기요.
다영이는 뭐 하고 있습니까?
그림 그리고 그냥 혼자 엎드려 있는데요.
뭐 하고 있습니까? 나빠타 친구가 나빠타 친구가 딱 때리는 모습을 이렇게 정지했죠. 두 번째 사람은 이걸 한 번씩 본 후에 여기에 뭔가를 이어서 뭐 이렇게. 세 번째 사람은 뭐라냐면 이걸 보고 제목을 붙여줍니다.
아니요.
보리쌀? 이렇게 뭐 이렇게. 그러면 이 첫 번째 사람이 이때 빠지는 거야. 그럼 첫 번째 사람이 다시 이거를 보고 제목을 붙여줘요. 드래곤볼이라고. 너도 이제 뭔가 여기서 하나 또 붙이는 거야. 자, 어떤 장면인지 상상해보고.
아, 이것밖에 없어. 야, 다음엔 더 가져와.
와, 박수!
안녕, 나는 다른 나라에서 온 이준영이야. 나는 다른 모든 친구들이 평등했으면 좋겠어.
좀 이상하지 않아? 햇빛 왜 저래? 더러워.
언니, 얘네들이 준현이를 괴롭혀요. 애들 와봐. 준현이 괴롭히지 마.
여기는 VIP 전용 룸입니다. 일반 고객께서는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들어오시면 안 돼. 아니, 저도 VIP인데요. 흑인이 어떻게 VIP예요? 빨리 와. 오십시오. 가자.
정지.
우와. 할 수 있어. 용기를 내.
할 수 있어.
편이 되어줄게.
지금까지 연극 단원과 다른 교과 및 창체를 활용해서 교육연극 기법들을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보여드렸습니다. 공연 중심이 아닌 소통과 자기표현 중심의 연극 단원을 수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책에 있는 인물의 그런 감정들을 연극을 하니까 그 인물이 돼보고 인물의 상황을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따돌림 받으면은 이렇게 기분이 나쁘고 속상하겠구나를 좀 알게 됐어요.
인종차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저는 가해자 역할이었거든요. 근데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연극 수업을 했으면 좋겠어요.